구독자님이요, 전북 상황은, 콜 상황은 어떤지 여쭤보셔가지고요. 오전 지금 10시 반인데 전북의 콜 상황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에요. 경기도는 740개 콜이 떴고, 경남은 107개, 충북은 130개, 충남 120개, 경기북 117개 이렇게 떠는데, 좀 낮은 편이 강원도가 낮잖아요. 강원도가 19개, 전북이 15개. 그래서 콜로 봤을 때는 전북이 좀 낮은 편이고요. 많이 잘 안 뜨는 편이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뭐 주차장이나 따로 연락하는 루트가 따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쪽에 알선소가 24시를 잘 이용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낮은 편이고요. 원인은 제가 잘 파악이 안 되고요. 우선 보면은 전북 전주 덕진구 호성동에서 경남 함안 군북면 162km, 혼적이에요. 혼적인데 200kg 정도 되고 인수증 9만원. 그래서 가는 길에 경남 가는 길 있으면 싣고 가면은 될 것 같고요. 전북 전주 덕진구 호성동에서 강원 철원 334km, 인수증 14만원. 독차네요, 독차. 근데 334km인데 14만원에 가기에는 너무 금액이 적고요. 다음 거 보면은 전북 전주 덕진구에서 우아동에서 울산 동구 일산동 267km 10만원. 방화문 짝 1개. 아, 방화문 짝 1개, 한 개고 10만원이네요. 이거는 가는 길이면은 이제 울산 쪽에 가겠는데, 이제 문짝 하나면요. 다른 거 이제 싣고서는 문짝 하나 싣고 가면 될 것 같은데, 혼적처럼요. 근데 독차로 가기에는 거리 대비 267km 대비 10만원이면은 너무 적어서 좀 너무 적고요, 금액이요. 전북 완주 봉동읍에서 전북 완주 이서면 23km, 23km 팔레트 2개 1톤 35,000원. 23km 대비 35,000원은 그냥 보통 금액인데 35,000원 자체가 너무 작아요. 너무 작은 금액이라 좀 움직이기 가기 힘든 금액이거든요. 자체가 너무 3만원이 너무 작은 금액이니까요.
네, 전북 완주 상관면에서 울산 울주 웅촌면 235km 14만원 독차 팔레트 하나. 근데 235km 14만원이면은 너무 작은 금액이고요. 전북 완주 봉동읍에서 경기 광주 초월읍 206km 9만원 독차. 아, 이것도 256km 대비 9만원은 너무 작은 금액이고, 전북 군산 서수면 마룡리에서 전북 고창 상하면 90km 6만원 중2. 중2는 무게 중이 2톤이라는 얘기예요. 2톤. 2톤이 90km 6만원 이렇게 되니까, 아, 무게도 너무 많이 나가고 거리 대비 금액도 너무 작고요. 전북 고창 아산면에서 학암리에서 전남 여수 중흥동 151km 독차 스티로폴 수수료 없음 9만원 100kg이네요. 근데 이게 짐이 얼마나 싣는지 모르겠고요. 150km 대비 9만원이면 너무 작아요, 금액이요. 그래서 좀 금액이 좀 작은 편이고, 그리고 콜도 좀 전북이 좀 많이 낮은 편이고요. 15개 떴고, 지금 10시 반인데 다른 시간대는 모르겠어요. 다른 시간대는 얼마나 되는지 제가 잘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우선 아침 10시 반은 이 정도 뜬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